안녕하세요. 오늘 가슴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깊은 고민을 하다가 운동 종목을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했는데 회원분들이 다 쓰고 계시네. 오늘 월요일이라 국민 체스트 데이. 어, 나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가슴 운동을 깔끔하게 한 사십 분. 어? 진짜 뭐하지?
플라이부터 하시는 거예요?
아, 왜 네가 정해? 그럴까?
네.
그래, 그러자. 내가 또 수영이 말 잘 들으니까. 어. 선피로로?
예.
어. 플라이 머신에서 음. 아, 정성스러운 선피로를 하겠어. 어. 오씨, 쇄골에서 뼈다구 소리 나는데? 정성스럽게 했어. 아, 일요일날, 아, 토요일날 하체 열심히 했는데 다리가 멀쩡하네.
저도 어제 했는데 멀쩡합니다.
어. 오호.
내가 저기 목동으로 갈 수가 있고.
오케이. 정성스러운 워밍업. 어. 이 회원복을 입으면 전투력이 좀 낮아지는 느낌이야. 그지? 흉곽을 좀 내려잡고 수축할 때 흉추를 야, 네 세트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방금 아홉 개 하시지 않았어요?
아, 그래? 열 개 한 거 아니었어?
아홉 개 아닙니다.
음, 뭐 내가 개수를 정하진 않았잖아. 음. 제가 후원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렉스코 마스터 프로 horizontal press. 이거 진짜 묵직하게 잘 먹어요. 한 두 장, 세 장만 껴도 엄청 무게감이 장난 아니라서 일반 분들은 진짜 한 장, 한 두 장씩만 껴도 엄청 무거울 거야. 일단 무게 맛만 보겠습니다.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무게감만 체크. 아, 너 이런 거 못 느끼지? 아, 진짜 느껴봤어? 못 느껴봤어? 못 느껴봤지? 나 지금 굉장히 아파. <laughs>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어우, 좋아. 어우. 가슴 짤순이라고 들어봤나? 짤순이? 어, 가슴 짤순이. 그냥 말 그대로 쥐어 짜준다고. 어, 어. 두 장도 맛보기. 한, 얘도 여섯 개? 네 개에서 여섯 개. 어, 어우, 지금 가슴 쥐날라 그래. 나 진짜 가만히 힘만 살짝만 줘도 막 쥐날라 그래. 한번 가보자. 오케이. 분명히 잘 먹고 있는데 가슴에 펌핑이 별로 없네. 우와! 우와! 오케이. 여섯 개. 한 장 더. 어, 네 장까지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딱 느낌이? 음, 이건 제가 후원 선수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렉스코 마스터 시리즈들은, 마스터 프로 시리즈들은 진짜 운동이 잘 돼요. 근데 장점이자 단점이 무게감이 장난이 아니야. 약간 날것의 느낌. 어, 어, 팔꿈치가 아파가지고.
이것도 웜업입니다.
아니야. <laughs> 나 아까부터 본세트였어. <laughs> 이 새끼 봐라. 아, 이렇게 먹이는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나 아까부터 본세트였어. 오케이. 한 장 더? 가자, 씨. 한 장 더. 남자가, 씨. 또 한 장 더 해놓고 또 십 킬로그램짜리 끼면 안 되잖아. 아니, 진짜 무거운데 이거 못할 것 같은데? 네 장은?
하셔야 됩니다.
아니, 해야지.
네.
꽂았으니까 한 개는 해야지. 아, 두 개, 두 개.
두 개는 해야 돼요.
두 개? 호. 하나, 둘, 야. 와. 와. 야. <laughs> 야, 뜬 거 한 개를 쳐주냐?
네.
그럼 몇 개야?
네 개 하셨어요.
야.
어, 근데 오랜만에 보는.
아, 우리 수영이가 매너가 좋아요. 뜬 거도 한 개를 쳐주잖아. 아, 그지?
어, 이악 물고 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오랜만에 봤습니다.
진영이 지금 나 보면서 비웃고 있는데, 저기서. <laughs> 제가 한번 찍어줘, 표정. 너 이거 몇 개? 이거 몇 개? 네 장. 어. 아, 또 이제 또 겸손한 척 하네, 또 저거. 아, 아, 내 이번에 진짜 네가 두 개 하라고 해갖고, 아, 두 개 못하면 좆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서 두 개를 한 거야.
느껴졌습니다.
<laughs> 야, 이거 무겁네. 진짜 무겁네.
근데 붕대를 원래 하시지 않아요?
아, 지금 약이 다 빠졌잖아. 아직 니가 몰라서 그래. 아, 그 스트렝스. 어. 아, 오늘 이렇게 운동 중간에 잠시 어, HDEX 백팩인데 요번에 리뉴얼돼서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품을 받았습니다. 어, 이거 제가 전에 제 유튜브에도 한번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한번 리뉴얼이 된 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점이 리뉴얼 됐는지 더 좋게 변했겠죠?
일단 전반적인 디자인은 크게 뭐 구 버전과 차이를 많이 느끼지 못하겠는데 이제 디테일적으로 좀 변한 것 같아요. 이런 고리라던가 옆에 봤을 때 쉐이크통이나 물건을 넣었을 때 이렇게 고정밴드를 또 추가를 해가지고 강하게 떨어지지 않게 지지를 할 수 있도록 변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뒷판에 보시면 이 어깨 끈 있는데 이렇게 가로줄이 올라가면서 어, 이 끈의 내구성도 강화가 돼 있고, 딱 무거운 짐을 넣었을 때 무게가 이렇게 양옆으로 분산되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방을 맨 상태에서 가방의 움직임이 심해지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 조임, 요 같은 경우에도 원래 전 버전은 제가 알기로는 끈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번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렇게 고리로 되어 있어서 고정하기도 편하고 조절하기도 편하게 된 것 같아요. 이제 가방에 메인을 한번 지퍼를 열어보면, 메인 지퍼를 열었을 때 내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검은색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 전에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회색깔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 통일감 있게 검은색으로 변경이 되었고, 이 내부가, 가방 내부가 약간 방수포 재질로 되어 있어서 오염이나 뭐 음식물 같은 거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을 때 새어 나왔을 때도 세탁이 좀 더 용이하게 되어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부 칸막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원래도 이 가방이 제가 전에 유튜브에서 소개를 드릴 때 되게 수납 공간이 많고 활용도가 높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요번에 좀 리뉴얼 되면서 더 간편하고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매보겠어. 어, 도시락 가방 같은데? 어, 이렇게, 아이고, 허리끈이 <laughs> 뭔가 이거 좀 패티시 당하는 기분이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강하게 압박해주고 잡아주니까 가방에 흔들림도 없을 것 같고, 어, 끈이 좀 짧은 것 같지? 좀 늘려서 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오늘 간단히 HDEX 백팩 리뉴얼 된 걸 제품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HDEX 홈페이지에서 판매 중이니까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방 옆에 손잡이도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게 편리하게 이렇게 잘라. 어. 겁만 안 먹으면 벤치프레스 할 때도 자기가 혼자 이렇게 떠가지고 딱 세팅 자세로 왔다는 거는 한 개는 할 수 있다는 거거든. 스쿼트도 마찬가지고 뭐 한 백팔십, 이백, 이백을 넘게 떠가지고 딱 이 자리로 와서 딱 세팅, 고관절 세팅까지 딱 끝내면 하, 겁만 안 먹으면 되는데 난 안 되더라고. <laughs>
겁먹으셔가지고 안 되는
아이, 겁을 먹었다기보다는 그냥 형은 원래 나 자신한테 지는 걸 좋아해. 진혁이도 보조 진짜 살짝 하거든. 아, 좀 세게 해줘도 돼.
네, 알겠습니다.
어, 여, 여, 여기에 고추 사도 돼.
네.
오!
아,
야, 다, 다, 야, 이거 완전한 합체야.
근육이 좀 이상한데.
잠깐만.
네.
어, 네.
하나, 둘, 넷,
오케이.
다섯.
아니,
오!
아, 아니, 아니.
다시 한번 갈까요?
그래. 아, 아니, 아, 네.
하나, 둘, 셋,
아!
여섯,
아, 아, 아.
일곱.
야, 좀만 살살 해주면 안 돼? 나 힘 하나도 안 주는데 올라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어. 막 여기도 펌핑 되는 것 같고, 막 여기도 막 뚫리려고 그러고. 아.
아, 그건 이제 보인 게 아니에요.
야. 엄청나다, 너도 진짜. 아, 오늘 새로운 사실 알았네. 우리 진혁이도 어마무시하구만. 아. 야. 와이프랑 애기들이랑 나가서 딱 짧고 굵게 한 시간 딱 놀아주고, 에스엔에스는 되게 오래 놀아준 것처럼 하고, 맛있는 거 딱 먹고 집에 들어와서 드라마 보기.
네. 드라마도
형 유일한 취미가 드라마하고 영화 보는 거야. 어, 진짜 유일한 취미인 것 같아. 그거 말고 와이프하고 얘기하는 거, 그거 말고 없어. 뭐 이렇다 할 취미가 없어. 놀 줄도 모르고 바보같이 술도 안 마시고 참 재미없게 사는 것 같기도 해. 다음 운동은 해머 인클라인. 딱 개수를 최대한 많이 하는 걸로 해서 두 세트를 하자.
최대한 많이면 몇 개?
한 열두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아, 또 오기 생기게 하네 또. 설마 두 장 열여섯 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자극이 막 <laughs> 터질 것 같아서 가슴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여섯 개 남았습니다.
아! 오케이. 왜?
하나 덜 했는데요?
뭐라고, 뭐라고?
하나 덜 했는데요?
열일곱, 열여섯 개잖아.
열다섯 개 아닙니다.
<laughs> 아니야, 잠깐만. 아, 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어, 네. 열다섯 개 하시, 하시지 않으셨어요?
처음에 딱 떴잖아.
네.
그거 말고.
네, 열다섯.
나 속으로 셌는데?
돌려볼까요? 아, 제가 이상한, 이상한 거.
만원빵?
네.
만원빵?
네.
진짜로? <laughs> 아니, 나 진짜 속으로 세면서 했는데?
아, 네.
해봐.
돌려볼.
돌려봐, 돌려봐. <laughs> 아, 이 새- 맞지? 열여섯 개. 아, 진짜 양아치네, 너.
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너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던 거야?
네? 아니요, 아니요.
너 스스로를 속이면서?
아, 네, 저 진짜 열다섯 개인 줄 알았어요.
너 로이더 아니야, 혹시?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네 표정이 되게 확신에 차 있었어. 어. 그 흡사 로이더들이 내추럴이라고 막 혼자 막 착각하는 그 원래 점진적 과부하의 원칙이 있잖아. 그럼 전 세트에 열여섯 개 쓰면 요번 세트는 열일곱 개 해야 되는 거야?
두 개는 더 해야 됩니다.
그 법은 누가 정한 거야? 두 개의 법칙은?
다 그렇게 하던데요?
아, 진짜? 다 그렇게 한다고 하고 너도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하나는 좀 아쉽지 않습니까?
안 아쉬워. 어.
정없어 보이고.
원래 이 아이소는 퉁퉁 치면서 하면 좋아. 아니, 그냥 쉽게 하려고. <laughs> 몇 개?
열여섯 개.
<laughs> 오케이. 아, 고맙다. 잘라. 그러면 덤벨 플라이하고 어, 푸시업하고 묶어서 할까? 어때? 나 별로.
이걸로 하시려고 의자 여기다
플라이? 당연하지. 사십, 사십오, 오십 이렇게 올라가야지.
삼 세트
어, 삼 세트. 플라이. 덤벨 플라이.
백 킬로그램도 하십니까?
저거, 저거 우리 센터에 쓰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지? 네. 녹이 슬고 있어.
먼지 박아요.
사십으로 플라이를 하려면 하, 우리나라에 최소한 승철 형님 아니면 그 오산의 인근 형님, 오인근 형님 정도 돼야 한 사십으로 플라이 하시지 않을까. 미친 거지, 이걸로 플라이를. <laughs> 한 이십. 나 원래 십으로 하거든. 어, 오늘 영상 찍으니까 이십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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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음. 으. 아, 힘들어. 아, 좋다, 힘들어. 아, 아, 난 그게 되게 멋있는 거야. 옛날에 막 영상을 보는데 헤비급들이 막 오픈 빌더들이 삼십 킬로그램 갔다가 막 플라이를 하잖아. 후드 막 딱 입고 긴팔 막 후드 입고 그게 되게 멋있더라고. 하고 어 나도 대충 하면 될 것 같은데 하고 딱 떠갖고 한 세 개 네 개 했는데 왼쪽 어깨 전면이 다친 거야 그때. 이완을 하는데 그냥 밑에서 누가 끌 잡아당기는 느낌이더라고.
아, 아, 씨. 아, 진짜 고생한 것 같다. 아, 오늘의 가슴 운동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아까 렉스코 마스터 프로그 horizontal press에 너무 털렸어요. 한 사십 분도 안 한 것 같은데, 한 삼십오 분 한 것 같은데. 잘라.